반갑습니다. Upside 시간입니다. 요런 원의 방정식, 여기서 마이너스 1, 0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x와 y로 이루어져 있는 도형의 방정식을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도형이 이런 원방일 때, 그럴 때 이 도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겠는가? 문제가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쉽습니다. 자, 또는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xy 관계식이 이루는 도형이 이런 도형일 때, 그럴 때 이런 관계식을 만족하는 도형은 뭘까? 자, 이런 문제들은 전부 다 여기 나와 있는 변형된 내용들이 전부 다 1차잖아요. 1차 꼴이면 대칭이동 아니면 평행이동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도형이 크게 변화가 없고 그 모양을 유지합니다. 직선은 직선으로 가고요. 원은 원으로 가고요. 자, 일단 그런 부분을 우리가 먼저 알고 지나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전에 우리가 잠시 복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수업 시간에 충분히 배웠겠지만 이런 직선이 있어요. 이게 x축에 대칭된다 그러면 y 대신에 뭐만 넣어주면 되나요? 마이너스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y축에 대칭 그러면 x 값에다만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y 더하기 3 equal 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y equal x에 대한 대칭은 xy가 바뀌죠. 그래서 2y 더하기 x 더하기 3은 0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평행이동은 부호가 바뀌죠. X축으로 플러스 1만큼 이동하면 이상하게도 부호가 바뀌어서 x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에 y 대신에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는 건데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넣는 거죠. 그렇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충분히 설명을 해 주셨겠지만 사실은 이렇게 이해하는 게 좋죠. 뭐냐면 원래 주어져 있는 도형은 x, y라는 어떤 점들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변형된, 이동된 후에 나오는 도형에는 x-y- 라는 점들이 그 위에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이동된 그런 도형 위에는 x-y-가 있어야 되니까 사실은 이렇게 넣어줘도 성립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를 x-y-를 원래 아까 우리가 구한 도형의 방정식에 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변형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뭐냐면 평행이동을 가지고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떤 점이 이동할 때는 x축으로 1만큼이면 x 플러스 1, y 마이너스 이렇게 쓸 수 있지만 도형의 이동에서는 여기에 x자리 y자리에 뭘 넣어야 되냐면 x-y- 관계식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이 새로 나온 점이 x-y- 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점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리해보면 x가 x- 마이너스 1이 되고 그 다음 y는 y- 더하기 2가 되니까 그 x자리에다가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y자리에다가 y- 플러스 1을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여기 있는 이런 식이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자, 이 원리를 조금만 생각해보면 우리가 지금 풀려고 하는 문제들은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요 방정식에서 나와 있는 이 x가 사실은 x- 얘는 y-다. 이렇게만 생각해주면 이거는 모든 게 다 정리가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 대신에 x, 얘 대신에 y 여기다 넣는 거죠. 그래서 나온 식이 이거잖아요. 그래서 이 녀석을 정리하면 결국은 여기 주어져 있는 이 x 자리에다가 x 다시 플러스 1을 넣어주고 정리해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y 대신에 2 마이너스 y 다시, 왜냐하면 x 다시 y 다시 관계식을 만들어야 되니까요. 이렇게 된답니다. 그럼 다시 정리하면 요놈의 제곱이고 요놈의 제곱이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원래 주어져 있는 원방은 뭐였냐면 중심이 1,0이었어요. 1,0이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런데 이동되어서 나온 그런 새로운 원방, 그 원방은 뭐냐면 0,2, 여기가 중심이 되는 이런 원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원래 x, y란 점들이 있는 거고 여기는 x-y- 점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 나온 이 도형은 x-y- 관계식을 만족해야 됩니다. 어디다 넣었을 때? 주어진 식 어디? 요 놈을 이제 다시를 띄워봅니다. 요 식에다가 x-y-식을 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 성립하는 게 위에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다시를 띄고 이 녀석이 되는 겁니다. 자, 됐나요? 자, 그런데 이런 문제를 풀 때 꼭 이렇게 안 풀어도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우리가 여기 이 내용을 정리해 보면, 여기 있는 이 녀석을 정리해 보면 결국은 x-가 뭐라고 나왔나요? X-1이 나왔죠. 그 다음에 y-가 어떻게 나왔나요? y-는 2-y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런데 원방은 보세요. 절대로 그 원의 형태가 바뀌지 않습니다. 1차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계수들이 다 x 계수도 1이고 y 계수도 플러스 마이너스 1 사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중심이 얼마인가요? 원은 중심만 잘 보면 되는 거죠.
얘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봅시다. 이게 지금 x, y고 새로 나온 점이 x y 점입니다. 자, 그러면 1,0을 넣어봅시다. 여기다. 자, 한번 넣어볼까요? 어디다가요? 얘를 여기다 넣으라고요. 여기다 넣습니다. x에다 1 넣어주면 0 나오네요. Y에다 0 넣어주면 2 나오네요. 그러니까 중심이 0,2가 됐다는 말입니다. 여기 중심이 0,2인 어떤 원방 나온 거 맞죠? 자, 쉽게 이렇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로 나온 도형의 방정식이 이 녀석이잖아요. 그러면 이 녀석은 항상 x-y- 관계식을 가져야 되니까 여기다가 다시를 이렇게 살짝 넣어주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정리된 거니까요. X는 x- 플러스 1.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리해주면 y는 2-y- 됐죠. 자, 그러면 x- 이 녀석은 x-1이 됐을 거고 y- 이 녀석은 2-y 이렇게 됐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원래 주어져 있는 도형은 이렇게 직선이 굉장히 많죠. 그럼 이 도형 직선은 물론 변하지 않지만 이런 직선들만 가지고 정리하면 또 복잡해집니다. 예를 들면 x는 2라는 직선, 요거 대신에 x 자리에다가 x- 플러스 1 넣어주면 그러면 x- 플러스 1이 2니까 x-는 1이다. 그래서 x-는 1이니까 x는 1이라는 직선 여기 있죠. 여기도 있죠. 그러니까 찾기가 힘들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이런 문제 있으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쨌든 직선은 두 점만 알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꼭지점만 생각하는 겁니다. 1,0, 2,0, 그 다음에 1,2, 0,2, 2,3, 0,3, 2,3. 이 6개의 점만 잘 찍어주고 연결시켜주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봅니다. 그럼 여기 x, y란 점이죠. 잠깐만요. 자, x, y란 점이 지금 1,0도 있고 그 다음에 2,0도 있고, 아, 가로는 안 쓰겠습니다. 그냥. 그 다음에 1,2도 있고 그 다음에 0,2, 0,3도 있고 그 다음에 2,3도 있죠. 이 점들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x-, y- 점들이 나오겠죠. 자, 그걸 한번 적어봅시다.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1,0 한번 넣어봅시다. 이 자리에다가 x에다 1 넣어주면 0 나오나요? 0, y 자리에 0 넣어주면 0,2, 그 다음에 2,0 넣어주면 1, 2. 자, 1,2 넣어주면 0, 0. 그 다음에 0,2 넣어주면 마이너스 1, 2 넣어주면 0 되나요? 그 다음에 0,3 넣어주면 마이너스 1, 3 넣어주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3 넣어주면 1, 마이너스 1. 자, 여기 검정색 점들, 그 점들을 지나는 어떤 직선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 맨 위에서부터 한번 봅시다. 0,2, 0,2가 있나요? 얘는 없으니까 제외. 얘도 없네요. 0, 나머지는 0,2를 다 지나니까 있네요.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1,2, 1,2 2번 있고 4번에 1,2 있고 5번에 1,2 없네요. 이것도 지우면 되겠네요. 그럼 답은 2번 아니면 4번입니다. 0,0 지나는 거 한번 봅시다. 지나네요. 둘 다. 마이너스 1,0 둘 다 지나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아, 이거 안 지나네요. 자, 마지막 확인해 봅시다. 1, 마이너스, 아, 얘네요. 얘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 어떤 새로운 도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는 방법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다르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그러기 전에 조금만 더 복습을 해보면 결국은 아까 여기 있는 원래 이 도형의 방정식의 중심 1,0을 여기다가 넣어줘라. 1,0. 그때 x값이 얼마냐? 0. y값이 얼마냐? 2. 사실 이게 알고 보면 x-y-니까 새로운 점 0,2 그게 중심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또는 여기 있는 점 0,0 이게 0, 이게 0일 때 x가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1,2 나오나요? 그럼 마이너스 1,2를 지난다. 마이너스 1,2 이 점 지나고 그 다음에 여기에 2,0 있잖아요. 그럼 이번엔 여기다가 2 넣어주고 여기다가 0 넣어주면 x값은 마이너스 1 나오고 그 다음에 y값은 2, 1,2 지난다. 1,2 이 점 지난다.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원이다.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더 이제 학문적으로 접근해서 이런 녀석이 x, y equal 0이라는 녀석이 이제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그런데 주어진 식을 보니까 변형된 걸 보니까 y에 마이너스가 붙었잖아요. y 이렇게 마이너스가 붙었잖아요. 그러면 x축 대칭이겠네? 이렇게 x축 대칭. 그러면 이 녀석이 x축 대칭이면 y만 마이너스 붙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 녀석을 x축에 대칭시키면 이렇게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x 대신 x 더하기 1이 들어갔잖아요. 이게 사실은 다시라 그랬잖아요. 그죠? 이게 다시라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x 대신 x 더하기 1이 들어갔단 말입니다. 그럼 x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는 겁니까? x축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 이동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 그러면, 자, 이 녀석을 잠깐 봅시다. 이 녀석은 마이너스 y에 <clears throat> 다시요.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렇게 된 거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y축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다는 겁니까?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이동했다는 거죠. 왜? 도형의 방정식은 부호가 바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옮긴 것은 x 더하기 1을 써야 되는 거고, y축으로 이만큼 옮겼다는 것은 평행이동했다는 것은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자, 결국은 원래 도형을 x축으로 대칭 한번 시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평행이동 시키면 나온다는 거죠. 자, 봅시다. 그럼 자, 여기 왼쪽에 있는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봅시다. 자, 보면 이쁜 색깔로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원래 주어진 그래프를 x축에 대칭시켜봤자 자기 자신이죠. x축에 대칭시켜봤자 자기 자신이잖아요. 자, 그 다음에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중심을 항상 생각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1만큼 옮겨준 다음에 y축으로 이만큼 마이너스 1만큼 가고 이만큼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심 맞죠? 그러니까 이게 원방이죠. 됐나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 자, 여기 뒤에 있는 문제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도 되는데요. 자, 그런데 주어진 식이 이 식이 두 개 다 똑같은 거니까 앞에서 그냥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도 되지만 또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냐면 요 녀석이 옮겨가는데 일단 보니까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면 이게 일단 x 플러스 1 되잖아요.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y축으로 y 마이너스 2가 됐으니까 y축으로 플러스 2만큼 이렇게 이동을 했다고 생각하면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되잖아요. 자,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이동시키면 될까요? 여기서 y 값만 부호가 바뀌면 되나요? 아, 아니네요. 아, 여기서 플러스 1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플러스 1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x축으로 플러스 2만큼이 아니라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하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런 식이 만들어졌죠. 자, 여기서 이번에는 y에 마이너스가 생겼으니까 x축의 대칭 이렇게 하면 그러면 y 값만 마이너스잖아요. Y 값만, 즉 y라는 그 변수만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x 플러스 1 그대로 해주고 y만 마이너스 붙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좀 이상하나요? 그럴 필요 전혀 없습니다. 아까 여러분들 여기서 y축 대칭 이런 거 할 때 그냥 y 자체만 마이너스를 붙여준 거죠. 아, x 자체만 마이너스 붙여줬잖아요. X축 대칭이면 뭐 y 자체만, y 변수 자체만 마이너스 붙여줬잖아요. 자, 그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x축 대칭이면 y 값, y 변수, 나와 있는 y 변수 자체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자, 확인 한번 해볼까요? 일단 주어져 있는 어떤 도형이 있었는데 이런 녀석이 있습니다. 이런 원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녀석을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중심만 생각합시다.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갔다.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내려왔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 원을 x축에 대칭시키면 이 녀석 나오잖아요. 맞죠? 자, 여러분들이 어떤 방법을 사용하든 이 문제는 좀 더 쉽게 풀 수도 있고 약간 복잡한 과정을 거칠 수도 있지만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제대로 이해하고 푼다면 모두 다 무난히 그렇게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